경고! 본 영상에는 무서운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신이 약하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세요.
자, 깜지님 들어가시죠.
깜지님이 먼저 들어가래요. 아니라는데?
와, 전기 감전되고 있어. 지렸다. 오, 여러분들 숨는 곳이 있습니다.
응?
일로 와보세요.
뭐라고?
여기 E키 눌러봐요. E키 누르면 한 명이 숨을 수 있어요.
아 한 명이 들어갈 수 있어서 문
나와.
<laughs> 아니야.
나와. <laughs>
안돼.
저희 이거 열쇠가 없어가지고 그냥 문 다 열리는 것 같거든요.
와 여기 개어두움.
저희 제단을 먼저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어, 뭐야 저거. 어, 이거 제단인가?
여기 뭐야? 요거 제단 아니야?
여기 목욕탕 있어.
기다려봐. 지금 다 흩어졌거든. 오, 깜지 이거 보세요. 연가시 같아요.
어 요거 이거 아니야? 뭐야 다 어디 갔어? 나 구열이랑 보는데.
저기 합류하죠? 그러면 저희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요.
음.
<laughs> 울고 있어.
어.
혹시
이
어.
오. 오.
어어. 움직이지 마세요. 불안해요. 와
어 뭐해?
오.
토해요.
어...
오.
오 야 거 기어서 도망간다.
강제 시작된 것 같아요.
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왜 그는 나를 이렇게 벌하는 거지? 제 시력에 빛이 빛 예? 빛의 만화경입니다. 뭔 소리야 이건? 오늘 밤 나는 가슴 깊은 곳을 깨무는 것 같은 통증을 느꼈고 목구멍에서 알이 나왔다.
오, 어,
내 앞에서 부화하고 있다. 발이 너무 많아. 눈도 너무 많아. 난 그게 내 아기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들은 내 아이들이야. 오 맙소사. 엄마 아빠 저를 용서하세요. 와?
오, 이거 그거 아님? 에일리언?
제 시력의 빛의 만화경이라는 거는 눈이 여러 개의 거미가 그렇잖아.
에일리언.
그래서 시야가 다각도로 잘 보인다는 거 아닐까?
아 시야가 이제 다각으로 보이게 되었다?
어. 어 그래 가지고 만화경이라고 한 거 아닐까? 너무 잘 보여서? 뭐 제단이 여기저기 있냐?
<laughs>
제단 여러 곳이 있어.
응.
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 해골? 해골은? 제단 위에 잠만 제단 위에 뭐 문양 같은 게, 아, 제단 위에 문양이 뭔가 다 있는데?
야 얼
어 아까 십자가도 있었는데?
다 다른데요?
그러니까 아까는 역십자가 아니었나?
어, 역십자가.
여기 저장고에 나이프.
이거 악마 문양.
역십자가면은 현관인가 저기 동굴 아닌가 했던 것 같은데?
에, 동굴 안은 좀 그런댕.
<laughs> 너무 싫어하는데?
아, 아, 동굴 안은 쬐까 마음이 좀 아픈디나.
<laughs>
그래요?
뒤에, 뒤에, 뒤에 딸깍딸깍. 여기, 여기.
야, 이거 되게 눈깔 모양처럼 생겼는데 뭐지? 되게 눈깔처럼
그 동굴 앞에 있는 거는 눈깔 맞아요.
쉣. 왜 내가
지금 나 역십자가 동굴 안쪽으로 넣어놨거든?
어 어 어디 가셨어요?
아 호박 있어서 호박 주웠어요.
같이 가요.
아니 깜지님.
아 나도 쫄리는데 나보다 더 무서워하는데?
아 저
<laughs>
아 이제 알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
동굴 안으로 다.
알이 동굴 안에 있는 거 아닐까?
근데 내가 여기서 한번 thinking을 해봤거든? 우리가 놨던 알들을 제단으로 한번 해야 그 다음 알이 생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일단 찾아봅시다.
우선 들어가 보자.
찾아 아 예?
우선 들어가서 찾아보고.
어, 일단 찾아보고 더 이상 없으면은 내 예, 예상이 맞을 수도 있거든.
그럼 넣고 우리 다 각자 숨어 있자.
어, 씨발 깜짝이야!
오 씨.
와!
<laughs>
와! 와!
뭔 일이야?
<laughs>
와!
뭔데, 뭔데, 뭔데 나도 알려줘.
거미가 갑자기 눈앞에서 드든 하고 나와 가지고 다 같이 놀랐어 지금. <laughs>
나만 두지 말고 어디 있어 다들.
어, 나 눈물 나 지금. 어.
<laughs> 눈물 난대. <laughs> 우리 일 층이야.
나도 일 층이야.
아, 몰라. 어쨌든 일 층에 있어. 나 지금 지금 심장이 진장이 아, 진장?
로비 근처야.
어, 진정이 안 돼.
긴장은 또 뭐야. 어 어 엄마.
어휴.
<laughs>
누나 진장이 안 돼?
진정이 안 돼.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한번 알 넣어볼까요?
<laughs>
예?
알을 넣자고?
왜요?
우리
동굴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넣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동굴, 동굴에 있는 알을 넣고 그 다음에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알이 없잖아 보면은. 일단 제일 위험한 동굴 앞하고 동굴 안에는 제가 넣었거든요, 알.
야 동굴 안을 탐사했냐 우리가? 끝까지?
아니야, 탐사할 필요 없어.
왜?
아무것도 없어 거기에.
왜? 어.
그리고 이거 얘가 일곱 개를 넣는 순간 얘가 화나거든.
그치.
우리 thinking을 잘해야 돼.
다섯 개까지만
그러니까 각자 흩어져서 한 번에 네 개를 넣어야 된다니까 지금. <laughs>
그러면은 오케이, 구열 누나 말대로 한번 해보자.
우선은 모아서 한 번에 넣고 숨어 있자고.
음 아니
그리고 좀 진정되면 그때 하자고.
애가 진정을 할까?
어 내 뒤통수에서 소리가 들렸어.
거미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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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 이 당신을 태워야 돼요. 제발 태워 주세요.
어. 아니 저기요 깜찍님 미친 사람아 혼자서 들어가고 있어.
오.
<laughs>
일단 그럼 구열 누나 잠시만 나 얘만 시- 세척하고 바로 합류할게. 기다려봐.
아 나 그냥 같이 네 옆에 있으면 안 되냐?
님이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옆방 들어가야지.
어어 뭔 소리야?
거미 있다.
아니야, 귀신도 있어. 구열 누나.
귀신? 진짜로?
어 잠깐만요.
어, 지금 소리가 들려.
어디
어.
저기 있나 보다.
귀신.
세척. 세척? 너!
야야야 왔어.
그 짜짜짜짜 짜짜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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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짜짜라짜짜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기다려봐.
여기
짜라짜짜라.
기다려봐.
도망가자.
옆방에도 숨을 수 있네요.
얘 그리고 얘 그리고 도망 도망 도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잡혔다.
음.
랭이 물렸어. 물고 가버렸어.
잘 가요랭.
뭐지?
<laughs> 랭이를 물고 가버렸어. 뭔데?
그 근데 되게 어이없었는데 무슨 일이야?
뭐, 뭐야 이거?
왜 왜?
님들 웬만하면 잡히지 마세요.
왜?
동굴에서 살아나나 본데?
웬만하면 잡히지 마세요. 저희 미로 미로를 헤쳐서 출구까지 찾아야 됩니다.
왜 왜 왜? 미로?
Hi.
누구세요?
그 다 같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하자.
전 레디.
오케이. 그럼 다 자, 자기 제단 앞에 있지?
아니 나 아직 안 갔어.
예.
팔 번방 가는 중. 앞에 도착.
오케이. 그럼 오케이. 예, 여러분들 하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지금 하라고? 어.
어, 지금.
오.
오케이, 오케이. 하는 중, 하는 중. 어 개무서워.
그리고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오케이, 난 끝. 숨어.
했어, 했어.
그리고 한번 상황을 보자.
했어. 어 뭐 지나간 채로 멈췄어. 너 가. 절로 가. 절로 가라고. 아니 왜 앞에 돌아다니세요?
저기 그 제가 이런 말하면 가장 신용이 안 될 텐데 찾아야 되지
위치를 알려
자라는 플레이어를 탐색할 때 은신처를 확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않을까요? 오.
님들 계속 숨어있지 마세요.
나오래요.
저 peekaboo 당했습니다.
야 안 찢어졌는데?
그 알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 어디 감히 씨발 내 알을 뺏어 먹으려고 쌍놈 새끼가.
어?
그 이 층 조심하세요.
어.
어?
이 층 거미 너무 많다.
우와! <laughs> 이 층 거미 조심하라고 하는 순간 소리가 또 잡혔어. 씨.
아니 씨발 일어나자마자 잡아갔어.
<laughs>
뚱뚱이다. 도망쳐. 어 여기 엄마 거미 올 텐데.
우와! 아! <laughs> 소리 누나. <laughs>
엄마 거미 올 텐데라고 했잖아. 어 잡혀가니까 알 생겼다.
야.
엄마 힘내세요.
<laughs>
아이 씨발!
우리가 있잖아요. <laughs>
아니
엄마가 힘내면 우리가 전멸당하잖아요.
구열 누나 거미와 멈췄다.
어?
오, 이 새끼 매너남이구나.
이 나 아니
매너남이래. 진짜 어이없어.
기다려줄 줄 알아.
얘 나 나 뒤통수 맞았어 씨발.
<laughs>
<laughs> 너가 잡혀갔어? 실캐시 여긴 안 보이니
엄마다.
여기저기 엄마랑 아주 사이좋게 노네. 우린 안 놀고 싶은데.
어 그래. 야! 야! <laughs> 어.
<laughs>
뭐임?
뭔 일이야?
<laughs>
<laughs>
왜, 왜 내 뒤를 따라오냐고. <laughs>
나 알 찾았어. 알 여기 어디 있었어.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알 저기 있다.
나 유브이가 없어.
알, 알, 너, 알, 너 내가 구열 누나 살릴게.
와 여기 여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알, 알, 내가 간다.
여 아니 나 있는데
알, 내가 간다.
와 여기 거미 나 거미 다섯 마리랑 같이 있는데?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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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으아, 으아, 점프.
<laughs> 아니.
못하다. 이야, 넣는 중, 넣는 중, 넣는 중.
<laughs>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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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붙잡으면 너네 빡빡이. 오케이, 끝.
어 나왔다.
응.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잘 잘 잘한 거 아닐까?
그치.
한꺼번에 넣기 힘들었었나 봐 네 개를.
응?
뭐야, 우리가 자식을 찾아준 거야?
아니 근데 우리 잡아먹힐 것 같지 않냐 느낌이?
그러게.
맞네.
쉣. 우리가 그 주인을 바꾼 거지. 그래서 공격하게 만든 십 대 일 을 만들었네 우리가.
근데 자 그러면 자라는 어떻게 돼? 죽은 건가?
그치 자라 거미한테 씹혀 먹힌 거지.
야, 너도 끈기 대단하다.
<laughs> 끈기의 문제야 이거?
아, 너도 끈기 대단하다.
아 이게 끈기의 문제였냐고 언제부터. <laughs>
아니, 다시 돌아온대잖아.
어.
하여튼 스토리 있는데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저번에 내가 했었는데 내가 할까?
아니면 깜지님이 읽어도 되고.
아, 깜지님이 한번 읽으시라.
어 깜지님 읽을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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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래. 알았어. <laughs>
오히려 스토리 읽는 게 좀 더 마음 편할 텐데.
그러니까.
아 감정이입 돼요. 안 돼요.
<laughs>
감정이입할 게 있어?
또 이까지 될 문제야?
이게 슬픈 게임이요, 이게? <laughs> 감동 로맨스 그런 게임 아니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공포감도 이제 감정이입을 해 버리는 거죠? <laughs>
<laughs>
아 여기에서 음 여기에서 더 감정이입되면 저 진짜 그 뭐야 기절해 버릴지도 몰라요. 안 돼요.
오케이, 아, 그럼, 그럼 구열 누나 부탁드려요, 이번에도.
<laughs> <laughs>